지금 저는 엄청나게 분노해 있어요. 학생한테 그런 짓을 했으니까. 이 미래를 앗아버리는 거예요, 이거는.
내가 만약에 대통령이라면 야, 멋지게 그려줘서 고맙다, 이거 사버릴 거야. 대인배의 모습이지.
그 공모전 자체에 지향하는 점과 좀 이 작품은 좀 다르지 않을까.
어른이 학생한테 할 수 있는 아주 못된 짓을 했다고 생각해요. 학생이 이제 뭐 금상을 받고 다른 쪽에서 그 작품에 대해서 상당히 퀄리티가 있고 뭐 표절이다 얘기도 나왔는데 원작자가 표절이 <laughs> 아니라고 벌써 얘기 다 끝난 상황이라 저는 거기에 초점을 두는 것보다는 이 후속 조치가 어떻게 했는지 그걸 더 이렇게 파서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후원을 안 하겠다, 더 이상 그런 거 하지 마 라고 했을 때 그 화살들이 어디로 가요? 그 어린 학생한테 간단 말이에요. 그 학생이 느끼는 압박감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만화진흥원에서도 이제 더 이상 그 대회를 열 수 없을 뿐더러 거기에 참가하는 수천 명에 있는 수천 명, 수만 명이 될지 모르는 그 작가들의 기회를 자신이 앗아갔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거든요. 자기 때문에 피해본다라고 압박을 느끼기 시작하거든요. 그 학생의 미래를 앗아간 거예요, 이게. 저는 이게 당연히 그냥 어, 뭐 그냥 내 얼굴을 너무 이게 빵빵하게 그려놨네. <laughs> 다음에는 좀 어, 멋있게 좀 그려주라. 뭐 이렇게 편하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그걸 못 넘겨서 그 본인이 에스엔엘 나가서 에스엔엘의 이런 풍자적인 거는 권리라고 얘기했잖아요. 티비에서 나와갖고는 좋은 얘기 사탕 발림으로 그렇게 저렇게 예? 사람들한테 그렇게 해도 된다고 해놓고선 카툰이란 장르 자체가 시사나 정치에 대한 얘기를 닮아, 담아서 가는 그런 장르란 말이에요. 예술은 이거는 해도 되고 이건 안 해도 되고 장르에 대한 생각을 억압을 시켜놓고서 자유스러운 그 예술을 하는 사람들한테 그 생각을 재단하고 장르의 규제를 두면서 예술을 하기 바란다? 그럼 생각을 통제하겠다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그게 나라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권력자들의 입맛에 맞는 그림만 그리게 하고 있는 그런 지금 행태가 저는 되게 씁쓸해요.
보면서 든 생각은 고등학생이 참 용감하구나 그런 생각 들었어요. 나도 예전에 시사만화가 했었지만 한 컷으로 모든 현상을 딱 담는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작업이에요. 그거는 세상을 정확하게 해석할 줄 알아야 돼요. 여러 가지 복잡한 그 현상들을 딱 하나의 이미지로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고등학생이 그렇게 했다는 거는 아주 고무적인 일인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예전에 그 전시하고 그럴 때 지방자치 예산 가지고 운영하는 그런 곳에서 전시할 때 쫓겨난 적 되게 많았거든요. 거기서 꼭 하는 얘기들이 예산 얘기를 해요. 작가님 이거 걸면 우리 예산 깎입니다. 아니나 다를까 이번에도 그런 것 같아요. 그 주최 측에 예산 안 주겠다 이걸로 이렇게 협박을 하시더라고. 전형적인 수법이에요. 아주 그 버르장머리 없는 예술가가 권력자를 그렇게 조롱하고 풍자하고 그랬을 때 그거를 받아들이고 때로는 그 작품을 사버리는 거야. 그러면 걔들이 이겨요. 난 이렇게 정당하다. 나 비판받지만 나 앞으로 잘할게. 어? 어? 좋은 정치할게. 이런 메시지를 주는 거거든. 나라면은 아이고 건들지 마. 괜찮아. 뭐 이렇게 뭐 욕도 먹고 그러는 거지 뭐. 어? 원래 그런 자리야 대통령은. 건들지 말고 어, 그 얼마인지 한번 알아봐. <laughs> 사버리는 거야. 어떤 풍자 작품을 했다가 갑자기 이슈가 되고 어, 누군가한테 공격을 받게 되면 자기 스스로 검열을 하게 되면서 그런 작업을 더 이상 못하게 되는 그런 작가들을 많이 봤거든요. 내가 해줄 수 있는 말은 이거를 용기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이거는 내 인생이고 내 예술이고 내가 생겨 처먹은 그냥 나의 모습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중요한 거는 나의 모습을 어떻게 근사하게 나의 모습을 만들까. 끊임없이 공부하고 연구하고 실험하고 도전하고 그래야 돼요. 그렇게 나를 찾아가야 돼요. 나를 만들어 가야 돼요. 굉장히 이거는 아주 그 시간이 오래 걸리고 경험도 많이 해야 되고, 그 학생이 그런 걸 잘 이겨내고 끊임없이 연구하고 자기를 이렇게 잘 만들어 갔으면 좋겠어요.
토마스와 친구들을 보고선 패러디했구나라는 그 느낌을 받았는데, 자세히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정치적인 시각을 좀 담아낸 그림이더라고요. 보편적 진리가 통하거나 아니면 공감대가 형성된 내용들로 상을 수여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건 좀 너무 편협적인 시각에서 표현된 작품을 상을 준 건 좀 적절하지 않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저는 그 공모전이 시사 평론 만화를 상을 주는 공모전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 공모전 자체에 지향하는 점과 좀 이 작품은 좀 다르지 않을까, 거기에는 맞지 않는 내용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어, 최근에 한동훈 장관님의 인터뷰를 들으면서 저도 거기에 백 퍼센트 공감했습니다. 표현의 자유는 인정하되 그거를 뭐 심사해서 다른 뭐 혐오나 뭐 증오나 이런 것들로 번지지 않게끔 하는 것들은 맞다, 예, 그렇게 얘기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공간에서 그런 작품들이 나왔다면 개개인들이 서로 생각하고서 판단하면 되는 내용인데, 이거는 공모전이고 수상작이기 때문에 수상을 한 사람들의 색깔이 좀 담겨 있을 수도 있다고 저는 판단하고, 한쪽으로 너무 치우친 내용들을 가지고 상을 주게 되면 이해하지 못할 분들도 너무 많이 생길 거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아쉽다고 생각하는데요. 이 작품 같은 경우는 이제 미성년자 작가가 만든 작품인데, 사회에 대한 내용들을 경험해 본 게 굉장히 좀 짧은 시간일 것이고, 자신의 의견이 다 정립되는 거는 좀 어려운 시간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서. 그리고 또 언제든 바뀔 수 있고요. 그분의 생각이. 그거를 판단하는 어른들이 어른들의 기준과 잣대에 맞아서 됐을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 설마 뭐 지원금을 안 주거나 이러진 않겠죠. 예술 관련된 분야에 지원금이 필요한 거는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요. 제가 볼 때는 그냥 액션의, 예, 액션의 하나였을 것 같다고 보는데요. 네네네. 뭐 반발이 굉장히 심하지 않을까요? 그렇게 했을 때는.